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도화야담 이야기 시작합니다. 옛날 옛적에 장돌뱅이 세 사람이 밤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산속에서 몸 누울 곳을 찾다가 오래된 당집을 발견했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이보게들 오늘은 버려진 당집에서 한잠 자고 가세.
자네, 여기가 어떤 곳인지 아는가? 예전에 여기서 사람이 죽어나갔다네.
나도 들었네. 여기 살던 박수무당이 과부를 겁탈하고 끔찍하게 죽였지. 장형 칠십 대를 맞고 살이 터지고 뼈가 부러져 끔찍하게 죽었다네. 죽어가면서까지 자신이 누명을 썼다며 발뺌을 했다는군. 그 뒤로 죽은 박수무당의 원혼이 밤마다 이곳에 나타나 과부들만 죽인다네.
참으로 어리석고 악한 자일세. 죽이려면 누명을 씌운 사람을 족쳐야지. 억울한 과부들만 불쌍하게 됐구만. 어쨌든 난 그런 거 안 믿네. 난 얼른 들어가서 허리 좀 펴야겠네.
그려, 오늘 밤은 사내가 셋인데 박수무당이 나타나겠어. 어서 들어가세.
정씨와 이씨가 먼저 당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으악! 정씨와 이씨의 비명소리에 박씨가 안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당집 안에는 젊은 여인이 끔찍하게 죽어 있었습니다. 다음 날 나무를 하러 가던 말석이와 도리아범은 당집 입구에 새끼줄로 출입을 막아놓은 것을 보고 궁금하여 안을 엿보았습니다. 그때 포졸 하나가 앞을 막아섰습니다.
멈추시오. 여기는 살인 현장이오. 아무도 들어갈 수 없소.
아, 알겠소. 근데 누가 죽은 것이오?
알 것 없소. 당장 가지 않으면 범죄 현장에 들어온 혐의로 옥사에 가둘 것이오.
말석이와 도리아범은 겁을 집어먹고 얼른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아이고, 또 죽어나갔구먼. 그 말이 사실인 모양이네, 그려?
아재, 예전에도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났었소?
자네는 이사 온 지 얼마 안 되어 이 고을 사정을 잘 모르겠구먼. 예전에 이곳에는 박수무당이 살았네. 당산나무에 치성을 드리러 온 과부를 강제로 사통하고 그 여인네의 입을 막으려고 목을 졸라 죽였다네. 박수무당은 고을 사또에게 잡혀가 끔찍한 죽임을 당해버렸지. 근데 누가 그 집에서 나오는 것을 본 사람이 나타났다는 거 아니오. 사람들이 착한 박수무당이 누명을 썼다고 수군거렸었지.
범인은 밝혀졌소.
따로 밝혀진 건 없었고 박수무당이 장형을 맞다가 뼈가 으스러져 죽어버렸어. 그리고 사건은 며칠 만에 뚝딱 정리돼 불었지. 그 뒤로 과부들이 하나씩 죽어나가는 이상한 일이 생긴 거요. 마치 귀신이라도 본 듯한 공포에 질린 얼굴로 말일세. 게다가 옆에 누워있던 상간남들은 하나같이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을 못해.
참으로 괴이하오. 그런 소문이 있는데 저 여인은 왜 여기로 온 것이오?
그야 일찍 청상과부가 되니 밤마다 사내가 오죽 그리울까. 남의 눈이 두려우니 이런 곳에서 사내와 사통을 벌인 것이지.
아재, 이사온 기념으로 한 뚝배기 대접할 테니 같이 가시죠. 그 박수무당 이야기 좀 더 들려주시오.
암, 좋지. 나무야 있다 하면 되지 뭐. 뚝배기 값은 든든하겠지.
용봉골에는 한 해의 풍년과 마을의 평안을 기원하는 당산제가 열렸습니다. 한바탕 시끌하게 당산제가 끝나고 조용한 밤이 되었습니다. 사또 아들 정남은 술에 취하여 여인의 손을 끌고 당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얼마나 흘렀을까? 저만치서 발자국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머섬 서비는 도련님께 신호를 보내려 했지만 자신의 사정이 급하여 달려가지 못했습니다. 사또 아들 정남과 거칠게 사랑을 나누던 과부는 절정으로 치닫다 그만 혼절하고 말았습니다. 밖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렸고 정남은 급하게 옷가지를 들고 뒷문으로 빠져나갔습니다. 간발의 차이로 박수무당이 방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박수무당은 쓰러진 여인을 보고 달려갔습니다.
이보시오. 정신 차리시오.
그대로 뒀다간 산속 추위에 얼어 죽을 것 같아서 박수무당이 새 옷을 갈아입히려는데 순간 그 여인의 정신이 돌아왔습니다. 박수무당의 얼굴을 본 여인이 박수무당이 자기를 겁탈하는 줄 알고 크게 소리쳤고 놀란 박수무당이 진정시키려 했지만 겁에 질린 여인이 옆에 세워져 있던 신칼을 들어 박수무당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잠시 후 박수무당은 서둘러 밖으로 뛰어나와 숲으로 도망쳤습니다. 한편 정남은 그 여인이 죽은 줄 알고 머섬 서비에게 그 사실을 알렸습니다. 머섬 서비는 급하게 사또에게 달려갔습니다.
나으리, 큰일 났습니다요.
또 무슨 일이더냐? 이놈이 이번엔 또 어떤 여인을 건드렸느냐?
도련님께서 당산제가 끝나고 당집에서 노시다가 실수로 과부를 죽였습니다요. 근데 그 청산과부가 조대감댁 며느리라 합니다요.
조대감은 중전의 사촌 오라버니로 그 위세가 대단한 가문이었습니다.
무엇이라 조대감 등 며느리란 말이더냐? 이 일을 어쩌면 좋단 말이더냐? 당장 그곳으로 가자.
사또는 끔찍한 사건 현장에 덜컥 겁이 났습니다.
이놈이 결국 이사다를 냈구나. 조대감이 이 일을 알게 된다면 우리 집안은 멸문지화를 면치 못할 것이야. 어찌하면 좋을꼬? 가만, 이곳이 당집이라 했느냐?
다음 날 산속 토굴에 숨어있던 박수무당을 포졸들이 잡아들였습니다. 사또는 아들의 죄를 덮기 위해 속전속결로 사건을 처리했습니다.
너의 죄를 알렸다. 천한 것이 감히 양반을 겁탈하고 죽이다니 그 죄가 가늠하기 힘들도다. 더군다나 과부를 탐하고 죽였으니 그 죄는 죽음으로 갚으라.
박수무당은 장형 칠십 대를 맞고 옥에 갇혔습니다. 박수무당은 자신이 죽이지 않았다고 말했지만 아무도 듣는 이가 없었습니다. 박수무당은 그날 살이 찢어지고 뼈가 상한 채 고통스럽게 죽고 말았습니다. 박수무당의 시신은 야산에 버려졌습니다. 평소에 박수무당을 도와줬던 포졸이 다가와 시신을 거뒀습니다. 그리고 사람들 몰래 당집으로 향했습니다. 앞마당에 땅을 파고 박수무당의 시신을 묻어주었습니다. 박수무당이 정한수를 받아 기도하던 그 그릇에 술을 담아 뿌려주었습니다.
이보게 편히 쉬게.
시간이 흐르고 정한수 그릇은 어느새 박수무당의 혼이 스며들었습니다.
까치골에 살던 이진사댁 며느리 소영은 시집온 지 엿새 만에 남편이 죽었습니다. 소영은 어릴 적부터 신병을 앓아 가끔씩 귀신이 보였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아무도 몰랐죠. 이도령과 혼인한 둘째 날 밤이었습니다. 소영은 잠을 자다 이도령의 신음소리에 눈을 떴습니다. 여인은 고개를 돌려 소영을 바라보며 씩 웃고 있었습니다. 귀신에 홀린 이도령은 그 여인과 뜨겁게 사랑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깜짝 놀란 소영이 눈을 비비며 일어나 앉았습니다. 분명 처녀 귀신이었습니다. 소영이 오랫동안 지니고 다니던 신물인 복숭아 나무로 만든 은장도를 꺼내어 귀신에게 달려들었습니다. 귀신의 등을 찌르자 처녀 귀신은 비명을 지르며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소영이 잠이 들면 나타나길 엿새 동안 그 일은 계속되었습니다. 처녀 귀신에게 길을 빼앗긴 이도령은 결국 죽고 말았습니다. 소영은 남편이 죽은 연유를 시어머니에게 말할 수 없었습니다. 아들 하나만 의지하며 살던 홀시어머니도 며느리가 잘못 들어와 귀한 아들을 죽였다고 난리치며 폐악질을 하다 쓰러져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과부가 된 며느리 소영은 그곳에서 과숙살과 망신살 맞은 과부로 소문이 나돌았습니다. 점심나절 열린 대문으로 스님 한 분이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벽골암에서 부처님을 모시는 시주승이요. 뭐든 좋으니 시주하시고 액운을 물리치시오.
방 안에서 듣고 있던 소영이 궁금하여 시주하였습니다.
달래야, 깨 있느냐? 스님에게 시주 좀 하거라.
달래는 소영아 씨가 내준 엽전을 스님에게 건네주었습니다.
듣자 하니 액운을 물리친다 하였는데 무슨 뜻인가?
이 집 며느님에게 과숙살과 망신살이 들었소.
더 들을 것도 없으니 이 집에서 나가주게. 이 고을 사람이라면 다 아는 사실이네. 시주한 것이 아깝게 되었구나. 달래는 가서 대문 이곳 저곳에 소금 한 바가지를 뿌리고 오너라.
예, 아씨.
과숙살이 평생에 한 번뿐인 줄 아시오. 시주 값은 하고 가리다. 머지않아 과숙살이 한 번 더 생길 팔자요. 살을 섞는 사내가 곧 생길 것이요. 긴긴 인생 동안 홀로 되어 외로움이 커질 팔자요. 육체는 뜨거워지나 그렇지 않은 듯 지내야 하니 그 또한 참기 힘들 것이요.
시집온 지 이래 만에 과부가 되었네. 내 팔자가 이러니 새 인연을 만나 호강하길 기대하진 않으나 망신살만큼은 피하고 싶네. 어떻게 하면 없어지겠는가.
과숙살과 망신살을 피할 방도가 있어. 암자를 알려줄 테니 그곳에서 하루도 빠짐없이 백 일 동안 기도를 하시오. 백 일 동안 매일 몸을 정갈하게 하며 외간사내와 한마디의 말도 섞어서는 안 돼요. 백 일 동안 빠짐없이 정성을 다하면 귀체 안에 신이 길을 알려줄 것이요.
다음 날 소영은 몸종을 데리고 그 스님이 알려준 암자를 찾았습니다. 깊은 산속에 위치한 계곡물에 몸을 씻고 암자의 부처 앞에 절을 하며 기도를 올렸습니다. 길을 가다 남정네가 보이면 쓰개치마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마을 언저리에 들어서자 소영의 눈에 복숭아나무 한 그루가 보였습니다.
달래야, 저 앞에 있는 복숭아 나무를 꺾어오너라.
예, 아씨.
달래가 나무에 올라가 가지를 꺾자 소영이 복숭아 나무 아래에서 달래에게 말했습니다.
그 나무를 가져가서 검세에게 예쁜 은장도를 하나 만들라 하거라. 그리고 그 나무를 푹 고아서 정화수를 만들어 놓거라.
다음 날 소영은 허리춤에 있는 작은 병을 꺼내어 정화수를 가득 채웠습니다. 소영은 서방님을 생각했습니다. 이것만 있었어도 서방님을 살릴 수 있었을 텐데. 소영은 뒤늦은 후회를 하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매일같이 정성을 들이던 어느 날 몸종 달래가 우는 얼굴로 소영에게 달려와 말했습니다.
아씨, 어머니가 달려오던 마차에 치여 생사를 오락가락하구먼요. 자식이라고는 저 하나뿐이니 잠깐만이라도 어머니를 만나고 올 수 있게 허락해 주시오.
너의 사정이 딱하다만 오늘 하루만 불공을 드리면 딱 백 일째니라. 이토록 중요한 날에 어찌 널 보내줄 수 있겠느냐.
아씨, 그러면 오늘 하루만 다른 하인을 데려가 주시오.
달래가 눈물 콧물을 흘리며 애원하자 소영아 씨도 마음이 약해져 보내주었습니다. 달래가 떠나고 소영아 씨는 다른 여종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하필 오늘 시중들 여종들이 다른 일로 자리를 비우고 없었습니다. 그 험한 산길을 혼자 갈 수도 없고 안 갈 수도 없으니 참으로 난감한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때 장작을 패고 있던 머슴 검세가 눈에 띄었습니다. 스님이 외간 사내와 한마디의 말도 섞어서는 안 된다 했지만 같은 지붕 아래 사는 머슴이니 여자가 아니라도 괜찮겠다 싶었습니다.
검세야, 지금 길을 떠나야 하니 외출 준비를 하거라.
예, 아씨.
검세는 싱글벙글하였습니다. 소영 아씨가 시집오던 첫날에 검세가 아씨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세상에 천상의 선녀가 내려온 것 같았습니다. 검세는 힘든 줄 모르고 아씨를 모시고 고개를 넘고 있었습니다. 소영 아씨와 검세가 암자 고개를 넘어갈 때였습니다. 갑자기 칼이 날아와 소나무에 꽂혔습니다. 깜짝 놀란 소영 아씨가 넘어져 다리를 삐긋했습니다. 그때 커다란 칼을 든 도적이 나타났습니다.
목숨이 아깝거든 가진 것을 다 내놓아라.
이보시오. 저 산 너머 암자에 치성을 드리러 가는 사람이요. 마음으로 치성을 드리는 것이니 가진 것이 없소. 제발 보내주시오.
도적 두목이 눈짓을 하자 도적이 소영아 씨의 짐을 풀어 살폈습니다. 짐에서 엽전꾸러미가 나오자 도적 두목이 위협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건 안 돼요. 치성을 올리는 제물이란 말이오.
이 계집을 끌고 가라. 얼굴이 반반하니 이 계집을 팔아 화를 삭여야겠구나.
그때 검세가 막아서며 말했습니다.
과숙살이요. 몸을 섞은 사내가 죽어나가는 살이란 말이요. 애기 옮기 전에 다가오지 마시오. 암자의 액풀이하러 가던 중이요.
도적 두목은 재수 없는 계집이라며 침을 뱉고는 숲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검세가 소영아 씨 앞에 무릎을 꿇고 말했습니다.
아씨, 죽여주시오.
상황이 급박하여 죽을 죄를 지었소.
거짓말도 아니니 뭐라 하겠느냐. 너로 인해 살았으니 없었던 일로 하거라.
소영이 일어나다 넘어졌습니다. 도저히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검세가 다가와 소영 앞에 앉았습니다.
산길이라 보는 사람도 없으니 안심하시고 업히시지요.
검세가 아씨를 업고 길을 나섰습니다.
아씨, 밤이 깊어가니 더 가는 것은 무리입니다요. 예전에 이 근처에서 버려진 집을 하나 본 듯합니다. 그곳에서 잠시 쉬었다 가시지요.
길이 안 보이니 할 수 없구나. 그리로 가자꾸나.
일각쯤 걸어가니 산속에 작은 집이 있었습니다. 사람이 머문 흔적이 오래되어 보였습니다. 먹을 것을 구하기 위해 살피다 마당 가운데 제법 괜찮아 보이는 그릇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짚으로 그릇을 깨끗하게 닦은 후 가져온 가루를 붓고 물을 부어 섞었습니다.
아씨, 곡물을 말려 곱게 빻은 가루입니다요. 시장하실 텐데 조금 드시지요.
나는 생각이 없느니라. 괜찮으니 너 먼저 요기하거라.
검세는 그릇을 들고 문 밖에서 쪼그려 앉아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문 앞에서 벽에 기댄 채 잠이 들었습니다. 피곤한 검세의 몸속으로 그릇에 깃든 박수무당의 원혼이 들어갔습니다. 검세가 초점 없는 눈으로 잠에서 깨어 소영이 있는 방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소영 아씨가 앉은 채 꾸벅꾸벅 졸고 있었습니다. 검세는 윗옷을 벗기 시작했습니다. 소영은 꿈속에서 서방님을 만났습니다. 서방님이 다정한 얼굴로 다가와 소영을 껴안았습니다. 아니었습니다. 소영의 눈에 검세의 건장한 가슴이 보였습니다. 소영이 밀쳐내려 했지만 끄떡도 하지 않았습니다. 검세가 내려다보며 씩 웃더니 그 몸짓의 강도가 세어졌습니다. 소영은 혼인을 못하고 죽은 총각 귀신이 검세의 몸에 빙의된 것을 알아챘습니다. 소영은 신물인 복숭아 나무로 만든 은장도를 꽉 쥐고는 검세의 가슴을 힘껏 찔렀습니다. 머슴 검세와 분리된 박수무당은 화가 나 소리쳤습니다.
내가 그동안 맛본 계집들과 다른 종이구나. 어찌 너는 나를 볼 수 있는 것이냐?
내가 바로 그 박수무당의 원혼이구나. 죽었으면 사멸하여 갈 곳으로 갈 것이지. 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이곳에 남아서 악행을 저지르고 있는 것이냐.
나는 누명을 쓰고 억울하게 죽었다. 그 복수를 하고 있는 것뿐이다. 내 일을 방해했으니 널 죽여버리겠다.
박수무당이 달려들자 소영은 신물인 복숭아 나무 우린 물을 뿌렸습니다. 그 신물이 박수무당의 몸에 닿자 연기가 나며 고통스러워했습니다. 박수무당은 소멸되어 가면서도 억울하다고 계속 외쳤습니다. 소영은 박수무당을 꾸짖었습니다.
내가 그들과 다를 게 무엇이더냐. 죄 없는 여인을 셋이나 죽여놓고도 억울하다 할 것이더냐. 부질없는 짓이니 네 갈 길로 가거라. 내 너의 무덤을 만들어 천도제를 지내주마.
박수무당이 완전히 소멸되자 소영은 기절한 검세를 깨웠습니다. 검세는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소영은 더 이상 백일 기도가 필요 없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너와 내가 간밤에 만리장성을 쌓았으니 다 내 복이니라. 한치 어긋남도 없이 합이 딱딱 맞으니 더 무엇이 중요하리.
소영은 천천히 검세에게 다가가 입맞췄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소영은 양지 바른 곳에 무덤을 만들고 억울하게 죽은 박수무당의 원혼을 달래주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도화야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